내가 잘못 부른 거 그대로.
아, 뭐 떨어졌었어요, 음이 살짝?
네, 제가 음이 살짝 떨어졌는데 그거까지 이렇게. <laughs>
피치가 떨어진 것까지 맞춰서.
예. 대단한데요?
이렇게 많이.
다경아, 다경이는 트럼펫이 좋아요? 아빠가 좋아, 트럼펫이 좋아?
엄마.
엄마.
엄마가 제일 좋지. 트럼펫 아빠보다 역시 엄마지.
정말 너무나도 귀엽고 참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다 라고 표현이 이럴 때 쓰는 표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 스타킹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예, 무슨 선물의 곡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예, 스타킹에서 이제 연주한다고 해서 며칠 전부터 이제 마법의 성을 연습을 했거든요.
네. 해봅니다. 우리 다경양과 함께 마법의 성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다경이가 앞으로 좋은 선생님 만나고 열심히 해서 정말 세계적인 트럼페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번 순서는 말이죠.
네.
운전과 동시에 피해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주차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주차장에서 정말 여성분들 난리 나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무대 뒤에 계신 이분은요, 주차? 정말 주차를
예.
비웃을 정도로.
주차는 어느 정도로 잘하면은 달인이 될 수 있는지 오늘의 주인공을 큰 박수 말씀하겠습니다.
아, 나와주세요!
이야, Stop. Ready? Wow. Ready? Wow.
자, 이제 갑니다. 자, 과연 스타트 라인 통과했습니다. 스타트 라인 통과했습니다. 자, 멋지게 통과하자마자 오! 자, 장애물을 피해서, 자, 멋지게 통과하자마자 오! 자, 장애물을 피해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자, 장애물을 피해서 드리프트! 자, 첫 번째 코스는 드리프트로 뒷바퀴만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코스입니다. 뒤에 엉덩이에 있는 성냥에 불을 붙입니다. 불을 붙였어요! 엉덩이에 있는 성냥에 불을 붙입니다. 불을 붙입니다. 불을 붙입니다. 불을 붙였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자, 와인잔을 통과해서, 자, 와인잔을 통과해서, 마지막 주차 통과해서, 마지막 주차! 와! 마지막 주차! 와! 낭떠러지의 주차 성공! 대단합니다. 자, 이제 4코스 3 넘어서 와인잔 사이를 통과해서 주차 성공! 광해 주차! 와인잔 사이를 통과.